아, 괜찮아요.
확실히 다 나은 건가?
확실히 다 나았습니다.
그렇다면 악수를 하지.
아, 예.
상태는 괜찮다.
괜찮다.
근데 안 괜찮은 게 하나가 있어. 너가 자가격리를 하고 김도혁도 자체격리를 하고 돌아왔는데 여기 이상한 게 하나가 생겼어. 저 뭐야? 아니 이게 뭐야?
야!
내 친구야. 인사하렴.
이걸 왜 갖고 온 거냐고.
야, 일주일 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
일주일 동안 나의 말동무가 되어준 녀석이지.
야, 존나 커.
이렇게 했으면은 내가 가려져? 당장 오늘 집에 가져가세요. 난 없어요.
싫어요.
왜냐면 여기는 너만의 공간이 아니야.
싫어요.
우리 모두의 공간인데 우리의 허락도 없이 이딴 걸 갖고 와준 게 말이 돼?
아!
가뜩이나 좁아 터지겠는데 이것까지 갖고 오면 어떡하냐?
그래.
너가 나가!
왜 내가 나가? 난 사람이고 애는 그냥 인형이잖아.
얘가 여기 돈을 보탬이 됐어?
네가 월세를 내? 월세를 내냐고.
나 혼자 산다! 처럼 이름 지어가지고 윌슨 이거처럼 존슨아!
뭐라고요?
존슨?
존슨이요?
존슨이 뭔데?
이름
뭔가 이름이 좀 이상한데 존슨?
옆에 앉혀놓고 말동무 하는 거야.
대답을 해, 얘가?
안녕, 네 이름이 뭐니? 대답을 해, 대답을! 그거 둘 자리를 내가 찾았다.
아, 괜찮네.
누가 봐도 쓰레기니까 누가 알아서 치우겠지.
아닌데? 이렇게 쓰레기 튀어나오면 이렇게 하면 되지.
떨어졌잖아. 다 떨어졌잖아.
진짜 갖고 온 이유가 뭐야?
집에 있길래 그냥 갖고 왔는데?
그러니까 집에 있는데 공간 차지해서 버릴 데가 없어서 여기다가 버리는 걸로.
아닌데? 쓸모가 얼마나 많은데?
뭐가 쓸모가 있냐고!
하나라도 마음에 들면 여기다 두 개 해줄게. 우리 좀 설득시켜봐.
키스하고 싶을 때 키스하면 되지.
해봐.
그냥 이렇게 키스하면 되지.
그럼 왜 암컷이야?
뭐 안 보이냐?
그만.
슉 피한 다음에 멋지게
안 돼! 아!
뭐 하는 거야?
잘 때. 사이즈 딱이야 이러고 자면 돼.
잠시 후.
머리 텅텅 빈 것들아. 텅텅. 내 심심한 일주일을 견디게 해준 녀석이야. 얼마나 쓸모가 있고 굉장한 녀석인지 내가 보여주지. 너네가 기분이 나빴을 때 강진우가 아침에 딱 일어나서 베개를 봤어. 수북하게 머리카락이 있어. 아! 내 머리카락! 뭘 봐! 뭘 봐! 뭘 봐! 스트레스를 많이 풀어도 멀쩡합니다. 사람을 때려봐요. 폭행입니다.
그거 말고 또 뭐가 있나?
이거 봐. 얼마나 더러워. 아무도 안 치워. 특히 이 동그란 것들 굴러댕겨. 둘 데가 없어. 입을 벌리고 싹 껴. 테니스공 거치대. 얼마나 실용적이에요.
고작 테니스공 요만한 거를 거치하려고 이렇게 큰 걸 갖다 놔? 배보다 배꼽이 더 커서 그냥 뒤지는 거야.
그게 다가 아니에요. 여러 가지를 거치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. 근데 막 들고 보면 손목 아파요.
아, 그치, 손목이 아프지?
그랬을 때 높이에 맞게 서서 보고 싶다. 딱 요 정도 걸쳐놓고 보는 거야. 아, 재밌다 이거 이러면서.
하나 더 내면 괜찮을 것 같은데?
바가지 거슬려.
진짜 하나만 거의 다 왔다.
하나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? 진짜.
이건 어때?
병신.
축구 좋아하십니까?
아, 예.
좋아합니다.
슛 막 하면서 연습하고 싶어. 할 공간이 없어. 우리 옆에다 해봐. 옆 사람이 막 뭐라 해요. 여기다가 세게 타도 소리가 안 납니다. 얼마나 실용적이에요. 여기다가 이렇게.
소리 나는데?
어휴, 소리 개 큰데?
겁나 큰데?
어쨌든 골키퍼 역할을 하는 건데 여자 후배가 가는 거야.
다음.
만약 이 친구 존슨 이 친구가 없어. 그러면 딱 여자 후배가 들어와서 아, 선배 안녕하세요.
어, 왔니? 어, 안녕. 어.
안녕하세요. 뭘 보세요? 이러고 가는 거야.
네.
얼마나 우리를 환대하겠어.
그런 사람이 있어?
들고 있어 보세요. 아, 선배님. 아, 어머 귀여워. 아, 선배님 이거 뭐야? 너무 귀여워요. 하다가 어? 선배님이 더 귀여운데요? 바로 시작!
너무 억지 아니야?
왜 시도도 안 해보고 억지로 하네?
계속 얘기해봐.
지금 우리 학교는처럼 좀비가 생겼어요.
좀비가 왜 생겨?
들어봅시다.
막 우리가 여기 갇혀버린 거야. 못 나가. 나가면 좀비가 되거든. 문을 딱 막아놔. 내가 좀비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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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곰돌이다. 한 번만 더 해줘.
좀비가 뭐였어?
자, 어떻게 한다고?
어떻게
한 번만.
좀비가?
한다고?
몰라, 처음 하는 연기라서.
좀비가 어떻게 한다고? 아, 다시 해봐. 다시 해봐.
처음 하는 연기여가지고.
다시 해봐.
어떻게 좀비가 나타났다.
좀비 바이러스야!
아유, 어, 좀비다!
아, 곰돌이구만.
어떻게든 우리를 설득시키겠다는 의지를 잘 봤는데 얘기 좀 해보고 꺼지라고 하자. 전혀 쓸데없어.
다시 갖다 놔.
니네 나중에 아들이 낳을 거 아니야.
딸 날 수도 있지?
니 닮은 딸을 낳을 생각조차 하지 마!
왜 갑자기 거기에서 화가 난 거야?
있는 거야.
미안하다. 애기들 낳으면 놀면 되잖아, 여기서.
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걸 여기다 두면 창피하다고. 너 네가 안 창피해?
안 창피한데?
이거 두고 밖에 막 지나다닐 수 있어?
상관없는데?
너 그럼 얘랑 막 같이 밥도 먹고 막 그래?
먹으면 먹지?
그럼 나가서 그렇게 해봐. 그럼 인정해줄게.
그럼 인정해줄게.
너 밖에서 친구인 척 해야 돼, 계속.
중학교 동창인데 제가?
그래, 그래.
해.
중학교 동창인데?
잠시 후.
지금이라도 얘기해. 사람들이 다 너만 쳐다보고 있어.
다음 실용적인 걸 알려주지. 혼자 산책하고 싶을 때도 있을 거야. 이럴 때 딱 등에 업고 산책을 하면 위로가 되는 거지.
뭔가 모자란 애 같아.
사람들이 너 되게 지금 불쌍하게 봐.
오지환 바보라고? 강진우 대머리. 나도 그렇게 생각해. 가자. 그래서 김도혁은 잘생겼다고? 나도 알아 임마.
우리가 계속 같이 있잖아. 안 창피한 거야. 그 지
그러네.
아닌데?
혼자 산책을 해야지.
진짜 안 창피해. 너 혼자 왔다 갔다 해.
혼자 저기.
얘랑 같이 산책할 때 최대의 장점. 가다가 어떤 여성분이 아, 귀엽죠?
안녕하세요. 네. 귀엽네요.
아, 번호 주세요.
안녕.
이 친구가 말한 겁니다.
아, 이런 게 가능하다고?
예, 아, 오해하지 마세요. 아, 당연하지!
그러면 진심 번호 따봐.
여기 마음에 드는 사람 없어?
혼자 산책이라도 해보라고.
그래, 형도 가지 마야지. 쟤 봐, 쟤.
안 창피하다며. 빨리 해.
안녕하세요. 지금 소심하게 뭐 했어?
니네가 자꾸 닥달하니까.
자신감 있게 해봐.
그래.
같이 가.
혼자 해야.
니 혼자 가.
아, 힘들다. 쉬어야지.
계단 주접 사지 말고 그냥 갖다 버리러 가자.
야, 그거 알아? 자존감을 높일 수 있어. 존슨아, 나랑 게임하자. 가위바위보. <laughs> 가위바위보. <laughs> 쎄쎄쎄 드래곤볼. 파! 누워있는 사람 바보. <laughs> 난 개잘하지? 자존감 높아졌지?
강진우 바보 해봐. 강진우 바보. 오지환 똥구멍 해봐. 오지환 똥구멍. 에이, 뭐라고? 그런 걸 왜 진작 얘기 안 했어?
뭐야 또?
우리 존슨이가 오늘 생일이야. 패밀리 레스토랑 가서 생파 예정이야. 생파에 참석해주겠니?
너 혼자 가.
우리 안 가도 돼.
아, 오빠들 고마워요.
여자였어? 아까 존슨이라며.
네가 사면 갈게.
제가 쏠게요.
그럼 가.
가자.
잠시 후.
존슨이 생일 파티에 와줘서 진심으로 고마워. 감사합니다. 진심 우리가 더 창피해.
야, 아, 진짜 왜 그래?
5명이야.
네 명이.
분 체온 측정하셨을까요?
아, 잠시만요.
5명입니다. 존슨이까지 5명이요.
예.
정상 체온입니다. 나 주문을 해야지 이제.
아, 진짜 왜 그러는 거야?
혼밥족들이 요즘 많아. 혼자 밥 먹으러 갔을 때 같이 겸상을 하면 외롭지가 않지.
너 이렇게 하고 나서 이따가 뭐 더치페이 하자 그런 말 하지 마.
대신에 생일 진심으로 축하해줘.
알았어.
오케이?
한잔 하자고. 여기 식당에서도 인정을 했어. 이 친구를 빨대를 2개를 주셨어. 아무 말 안 했는데 2개를 주셨다고.
이런 거 너무 창피해.
조용히 하세요.
얘 빵이라도 먹여.
자, 먹어. 올, 다 먹네.
너가 먹여줘. 생일 축하해. 맛있겠지? 왜 네가 먹어?
안 먹네. 우리 존슨이가 사는 거 알지? 생일 축하 노래 진심으로 불러줘.
그치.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아하이, 더 크게.
민폐야.
니네가 사는 거야?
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존슨이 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존슨이 생일 축하합니다. 몇 번째 생일이야?
맛있게 먹어. 42번째.
어르신이었네?
어르신이었네?
꽤 오래 살았어.
식사 후.
22만 1,000원 나왔어. 내 친구 존슨
43살이라면 어떻게 친구야?
인형 나이로 10살.
사람 나이로 몇 살인데?
왜 애새끼였네.
야, 너 얘한테 얻어먹고 왜 때려?
이렇게 된 이상 여기에서 함께 하겠다. 알겠어?
난 오케이! 오케이.
나도 오케이긴 한데 아무데나 두지 말고.
내가 생각해놓은 자리가 있어. 자, 여기 맨날 여기서 이러고 있으라.
그래, 뭐 잘 지내보자 존슨.
존슨은 영어 이름이야.
그럼 한국 이름 뭐야?
김철진.
야, 근데 인형에다가 사람 이름 붙이면 안 된다는 썰이 있어.
잘 지내보자. 그 영혼이 스며들어서 너 죽어.
그럼 강진우.
동명이인이잖아. 다른 거 생각해야 돼, 너.
철진이로 하지. 철진이.
잘 지내보자, 철진아.
잘 지내보자. 사람이 말하면 눈을 봐야지.
올해 인형에 대고 멍청한 새끼.
돌잼 돌잼 돌잼.